와! 맛있다, 맛있다. 엄청 맛있어. 대박 사건이야.
아마 진짜 정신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 어려운 거 줬거든요, 일부러. 나 요리하는 모습을 실제로 본 적은 없어가지고 에스엔에스 통해서만 보고 아, 나 볼 것 같은데? 어떡하지? 지금 바로 보이면 어떡하지? 잠시만요.
아, 효민이가 일식 진짜 잘해. 소바방처럼 해. 효민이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어.
여기 청어소바 하나 주세요. 여기 청어소바 하나 주세요.
야, 너냐? 뭐야? 너 죽여버리고 싶었어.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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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야, 내가 이걸 진짜 너 죽여버리고 싶었어.
어, 야, 다 했네. 대박이다.
야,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거야?
어, 야, 너무 잘했네. 내가 그래 욕하라고 보낸 거.
아니, 내가 왜냐면 한껏 화를 냈었어. <laughs>
<laughs> 진짜 많이 했네. 나 옷을 좀 벗어야겠다.
야, 웬일이야?
대박이다. 어떻게 했지?
어렵지, 이거?
당연하지. <laughs> 아니, 레시피만 보고는 할 수가 없지.
할 수 없.
Sorry.
얘를 어, 이 잔가시를 어떻게 발리는 건지 좀 보여줄 수 있어?
어, 알았어. 아, 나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
어머, 저 요리 갑자기 요리.
아니.
효민이의 유리한 요리. <laughs>
이 원래 근데 이 청어소바에는 뭐랑 같이 마시면 좋아?
마시면? 마시면? 술? 술 얘기한 거 맞죠? <laughs> 무슨. 야, 있는 거 마셔야지. <laughs> 가린다고? 잠깐만.
뭐가 필요하겠어, 그지?
네, 삭혀 마셔야지.
사케 좋은데?
얘는 왜 이래?
어.
<laughs> 얘 왜 이래요?
<laughs> 어?
어떡하지?
사건이 많이 일어났었어.
여, 이 부분이 가운데가 치아이라는 부분인데 여기를 원래 그 칫솔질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건 또 안 써있잖아.
어. 어.
그치?
그럼 안 써있지. 그러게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왁싱기기 아니냐고.
그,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비늘 제거인데 이건 약간 이만한 생선할 때
<laughs> 왁싱기. 어. 어쩐지 안 밀리더라니.
요만한 애들은 그냥 이렇게 이쪽으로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주면 되거든.
아, 어.
얘는 <laughs>
어쩐지. 나 이거 누구 이빨 뽑는 줄 알았어, 이걸로.
원래는 칫솔로 깨끗하게 이 부분.
대박. 대박. 어.
우리가 둘이는 어떻게 친해졌어?
둘이 아, 청춘불패라고 같이 농촌 생활하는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청어를 손질하고 있을 줄이야, 우리가.
청불.
그치? 아, 그렇게 뒤집어서 하는 거구나. 쩐지 쩐지 어쩐지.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얘는 안 먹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탁 셰프처럼 이렇게 해서 버리는 여기를 탁 쳐서
야, 너무 깨끗해, 너무 깨끗해. 어머. 아, 본 것만 해가지고, 그치?
<laughs> 이렇게 제거하면 돼. 이 부분이 질겨서 이렇게 없애버려야 돼.
아, 깨끗하다.
이렇게, 이렇게.
봐봐, 뒤 뒤집어봐, 한 번만. 예쁘다, 예뻐. 바꾸고 싶다. <laughs> 야, 저, 저랑 바꾸고 싶다, 바꾸고 싶다.
한 번 더 졸여?
아니, 야, 이거 알이야.
와, 이걸 뭐 해야 되지?
라면에 넣고 끓일래? 마, 무조건 맛있겠지.
어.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I've never known a brighter sunset, but every day I see it.
정말 맛있으면 맛있다 그러고 맛 없으면 아시죠?
아니, 근데 이게 다시다 좀 사와라. <laughs> 일단 먹어볼게. 먹어봐도 되죠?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 사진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난리도 아니지.
아우.
난리도 아니지. 흔한 여자들의. 잘 찍었다.
마음에 들지?
네? 일단 내가 한번 먹, 먹어볼게. 아, 너 먹지 말아봐.
응. 어, 어, 플레이팅도 다르게 했네.
잠깐만. 응, 다 알겠어.
응.
얼음 가져와라, 얼음. <laughs> 기다려. 얼음 넣어야 돼, 진짜.
아, 그래? 진짜 넣어야 돼?
근데 맛있다.
맛있어?
국물은 일단 맛있어. 얼음 넣어야 돼, 얼음.
묽어질 거 아니야, 얼음 녹으면. 넣자마자 먹어볼게.
아. 그러면 그래? 기다려봐. 이거. 왜냐면 너무 식었어.
이거 안 썼어.
아, 근데 일단 국물 맛은 너무 맛있다.
야, 이게 뭐야? <laughs> 냉동청어 아니야? 드디어.
어, 찍어봐. 국물은 맛있는데? 아, 긴장돼.
어, 좋아요. 음, 음, 잘했네.
맛있지? 뭐야? <laughs> 진짜?
정말 기대를 안 했거든요, 사실.
어.
<laughs> 같이 먹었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국물 맛이 하나도 안 나. 맛있지?
음, 잘했네. 엄청 잘했는데? 엄청 맛있다.
괜찮은 거야?
진짜요. 친구여서는 아니고 놀리고 싶었는데.
응. <laughs> 하, 진짜 이거 집에 가려고 그래 관두고 싶더라고. 왜냐면 너무 어렵게 느껴져가지고. 너
어, 가시가 있는데. 있는데?
센, 센, 센 저기 가시는 아니지?
<laughs> 아, 큰 건 없어요.
괜찮지? 다행이다. 어그적 어그적 씹자.
<laughs>
아, 싫어.
이거 되게, 이걸 뭐 하나 좀 찾아봐야겠다.
얘를 뭐 하면 좋을까? 어? 얘, 얘를 응용편으로 해줘.
공용편이요? <laughs> 너무 맛있겠다.
라면 있어요?
이거 뭐야? 아.
어, 일단 이건 인스타용이고.
아.
<laughs> 어, 이거 내용이야.
<laughs>
자, 먹어보자.
신기해. 컵라면이야?
어, 거기에다, 어.
컵라면 육개장이지? 확실히 근데 컵라면 면이 맛있어.
맛있어, 그지?
컵라면을 끓여 먹으면 훨씬 맛있는 거 아세요? 면이 달라요.
그렇게 했잖아.
어.
보글보글.
알이 이렇게 통째로.
게다가 청양고추랑 파도 많이 넣었어. 음, 너무 맛있네? 음, 맛있다. 음.
나 내가 그 만들어서 먹었을 때가 처음 먹어본 거야.
아, 이게 하, 정말 너도 당황했겠구나. 음. 당황했. 근데 나를 줘? <laughs> 레시피를? 근데 나한테 하라 그래? <laughs>
아무튼 첫 회인데 친구고 여기까지 또 와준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laughs> 뭐 다 죽은 게 잘 뭐야. 저 화내 뭐라 그랬다가.
효민 유튜브였습니다.
네, 효, 아니, 이상 효민 유튜브였어. <laughs>
I've never known a brighter sunset.
효민아, 뭐 챙겨가냐고.
아, 청어가 한 마리에서 세 마리만 필요했는데 다섯 마리가 남아서.
유리한 식탁 답례품, 자, 청어 챙겨가세요. 효민아, 아무튼 고마워.
Even when we are apart.
유리한 식탁, 어서 오세요.